영어 어린이 여러분 사랑합니다. 방학 잘 보내고 있나요? 학교 오고 싶죠? 정말 학교 오고 싶죠? 예, 우리 학교에 계신 우리 선생님들 모두가 우리 친구들 정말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마 4월 초쯤에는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던 개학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때를 기다리겠습니다. 바른 글씨 쓰기 공부 열심히 하고 있나요? 아, 우리 친구들 한 명 몇 명한테 물어보니까 열심히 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은 바른 글씨 쓰기 공부 마지막 단계로 왔습니다. 마지막 단계 줄공책입니다. 우리 어린이들이 글씨를 쓸 때 많이 실수하는 거를 한 4가지 정도로 교장 선생님이 딱 정리했습니다. 같이 볼까요? 혹시 자기가 해당되는 게 있을 수 있습니다. 첫째, 글씨를 썼는데 띄어쓰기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글씨를 썼는데 널찍널찍하게 써가지고 이렇게 막 늘어지는 듯한 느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. 두 번째, 글씨를 쓰는데 이 줄을 무시하고 써가지고 글씨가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세 번째, 글씨를 썼는데 아주 큼직큼직하게 써가지고 이 줄공책에 글씨를 많이 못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. 네 번째가 우리 친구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인 것 같아요. 연필로 글씨를 쓰면서 에이, 마음에 안 들어 했다가 지우개로 또 지우고, 썼다 또 지우개로 지우고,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를 반복해가지고 글씨가 아주 지저분하게 써진 경우가 있습니다. 요런 문제점을 해결하는데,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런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을까? 예, 교장 선생님이 한 5가지 했습니다. 첫 번째, 단어는 자석에 붙어 바짝 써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소리 내어 시를 읽을 수 있다 이렇게 써놨죠. 소리를 이렇게 바짝 붙였습니다. 내어도 바짝 붙였습니다. 시를 도 바짝 붙였습니다. 이 을도 바짝 붙였고 있다. 이런 내용입니다. 띄어쓰기는 너무 넓게 하지 말고 글자 한 칸 정도, 글자 크기 하나 정도. 얼마 안 되죠? 이렇게 얼마 안 됩니다. 이렇게 넓게 하지 않습니다. 띄어쓰기는. 세 번째, 요 줄을 생각해가지고, 요 줄을 생각해서 새들이 전기줄에 앉은 것처럼 줄에 가지런히 맞춰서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줄 밑으로 글씨가 내려가지 않게요. 네 번째, 지우개는 거의 사용하지 마세요. 지우개는 거의 사용하지 마세요. 다섯 번째, 위쪽을 살짝 남겨라. 바람이 통하게. 요 말은 좀 어렵죠? 요거는 이따 고급편에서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가겠습니다. 요 2단계는 1학년하고 2학년은 한 고급편쯤 될 것 같아요. 3학년 친구들한테는 한 중급편, 4, 5, 6학년들한테는 한 초급편이 되지 않을까. 어떻게 쓴 글씨냐면 줄공책인데 눈에는 줄공책인데 머릿속에서는 깍두기 공책이라고 생각하고 글을 썼습니다. 글씨를 썼습니다. 큼직하게 쓰죠. 큼직하게 씁니다. 이렇게 큼직하게 씁니다. 물론 밑에하고 윗줄에는 딱딱 맞춥니다. 이렇게 딱 큼직하게 씁니다. 여기서 주의할 점, 온점, 물음표, 쉼표, 따옴표 정확히 표시합니다. 예, 우리 친구들 가끔 그거 온점 쓰라려면 이렇게 쓰는 친구들이 되게 많은 거예요. 쉼표는 이렇게 하고, 물음표는 뭐 이렇게 하고, 따옴표는 뭐 이렇게 대충 쓰지 않고 이렇게 정확히 씁니다. 또 하나 힌트를 준다면 여기 앞줄을 만약 자를 대고 이렇게 된다면 줄이 딱 맞죠? 여기는 띄어쓰기 들어가는 데죠. 여기는 띄어쓰기 들어가는 데예요. 여기는 띄어쓰기 들어갑니다. 뒷줄도 볼까요? 줄이 이렇게 딱 맞습니다. 앞에도 이렇게 줄이 딱 맞고 세로줄도 딱 맞고 가로줄도 이렇게 딱 맞춰서 씁니다. 요게 중급편입니다. 물론 1, 2학년들한테는 고급편이 되겠죠. 자, 고학년으로 가겠습니다. 아마 5, 6학년 어린이들에 해당될 것 같아요. 조금 다르죠? 이쪽과하고 이쪽과하고 쓴 게 조금 다를 거예요. 뭐가 좀 차이점이 있나요? 네, 맞습니다. 위에를 이렇게 살짝 남기고 썼습니다. 아까 바람이 통하게 이 얘기 들었죠? 예, 여기 이렇게 바람이 통할 수 있도록 이렇게 조금씩 남기고 씁니다. 그 다음에 다 붙였습니다. 네, 자석에 붙듯이 띄어쓰기는 많이 하지 않고 이렇게 해서 고급편을 써놓으면 고급편은 이쪽보다는 글씨를 훨씬 더 많이 쓰게 됩니다. 또 이렇게 쓰기 시작하면서 좋은 점은 어떤 좋은 점이 생기냐면 이렇게 쓰는 것보다 글씨를 쓰는 속도가 상당히 빨라집니다. 그래서 따다다다닥 하면 한 장을 딱 쓰게 됩니다. 이렇게 쓰면 좀 글씨가 쓰는 속도가 좀 늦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5, 6학년 친구들은 이렇게 쓰는 걸 한번 좀 도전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그 다음에 학급 홈페이지 맨 뒤에다가 요 줄공책도 교장 선생님이 탑재했습니다. 요 공책을 활용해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마음에 드는 글을 이렇게 한 고학년은 고급편, 중학년은 이렇게 한번 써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자기가 마음에 들어. 정말로 잘 썼어. 그런 친구들은 개학날 교장 선생님에게 좀 꼭 보여줬으면 고맙겠습니다. 줄공책 잘 쓸 수 있나요? 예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를 가지고 줄공책 쓰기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개학날 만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파이팅!